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토익 선생님 정재현입니다. 자, 우리 5월달 토익 시험 보시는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예요. 그죠? 5월달 토익 시험 며칠 며칠 있어요? 12일에 있고 26일에 있고 총 두 번의 시험이 있는데 어떤 시험을 보시든 5월 토익 예상 문제는 꼭 풀고 가야 돼. 왜? 5월 토익 예상 문제가 도대체 뭔데요? 예상 문제는 되게 많지만 그러나 저희가 만드는 예상 문제, 정재현 어학연구소에 계신 연구 선생님들이 약간 미친 사람들, 토익에 정말 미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오랫동안 토익 시험을 받고 만점자들도 정말 많고 토익을 잘 알아요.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도 잘 알아. 여러분이 뭐를 잘 못하는지 실수하는지를 잘 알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담아서 5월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문제들을 뽑은 거라서 특히 여러분 요즘 토익의 느낌이죠. 요즘 토익 문제의 그 트렌드가 녹아들어 있어서 요 문제를 풀고 고사장에 가야 되는 이유는 이 문제를 풀고 고사장에 가잖아요. 그러면 어디서 뭔가 많이 봤던 느낌인데 좀 익숙하게 문제를 수월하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업로드 됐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네이버 카페로 가시면 되고 네이버 카페에 정재현 영어로 가셔서 여기 왼쪽에 토익에 보면 토익 5월 예상 문제라고 돼 있죠? 여기 지금 자료가 업로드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운받아서 문제 풀고 문제 풀다가 약간 헷갈리는 거 세모 표시해놓고 왜 강의 좀 더 열심히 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끝내지 마시고 피자 받아가야지. 자, 두 분에게 드려요. A, B, C, D 자기 정답을 댓글로 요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돼요. A, B, C, D 보이죠? 그죠? 남겨주시고요. 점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공부하는 티를 내고 있어서 저는 정말 기쁜데요. 물론 이렇게 ABC 정답을 남기면서 선생님 하시는 거 다 참석합니다. 영상 너무 도움 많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러는 거 또 댓글로 이렇게 우리 친하게 남겨주시면 저야 너무 좋죠. 어찌 여러분 꼭 문제 풀어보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라이브에 오는 게 해설 강의에 오는 게 시간 맞춰 오는 게 사실 그렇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진짜 이번 달에 토익을 끝내고자 하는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 라이브에 시간 맞춰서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게 영단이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를 많이 했다고 해요. 오셔서 채팅 우수자, 그다음에 후기 남기신 분들 상품 다 받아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자료를 좀 더 확대해서 이번 5월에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은 단순한 표현들뿐만 아니라 출제 포인트까지 좀 더 추가로 정리해서 드릴 거거든요. 그거 다 보고 고사장에 가자. 왜? 나오니까 출제되니까. 그리고 항상 제가 성적표 보여드려요. 정쌤 토익시험 매번 보고 그리고 만점 받고 있다. 올해 성적표 여러분, 올해 성적. 따끈따끈한 성적표. 자, 그래서 이번 5월에도 저희가 총평 정답 불러주기 진행합니다. 라이브로 시험 끝나고 5월 26일이에요. 오후 1시, 1시, 오후 1시예요. 그죠?
1번부터 200번까지 가장 빠르게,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정확한 정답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때 오셔서 답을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럼 중요한 거 지금 우리 시험 잘 보기 위해서 예상 문제 준비됐는데 요거 라이브 해설 강의 언제냐? 5월 9일 목요일 오후 7시에요. 다음 주 목요일 오후 7시에 다 올 거죠? 다 와서 요즘 트렌드, 요즘 포인트, 그지? 그런 거 좀 잘 잡고 여러분의 고민거리 이런 것도 좀 같이 라이브를 통해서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채널로 오셔도 되고요. 정재현 꿀단지 아니면 영단기로 오셔도 동시송출이기 때문에 라이브 강의 볼 수 있어요. Okey-dokey. 자, 그러면 여러분의 ABCD 정답 댓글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라이브로 뵙겠습니다. 화이팅!